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우리 교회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 사역에 들어갑니다. 7월달, 8월달은 주로 우리 교회에서 무더운 여름이지만 여름 성경학교와 또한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행사가 바로 성경학교와 수련회입니다. 그래서 벌써 이번 주부터 이제 사역이 들어가는데, 이번 주 목요일부터 주일까지는 우리 유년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 어린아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말씀 배우고 또한 여러 가지 찬양을 배우고 율동을 배우고 또한 이들이 물놀이장 가서 단합대회도 합니다. 또한 중고등부는 다음 주에 수련회가 있는데 이번 주에 학생들이 먼저 모여서 물놀이를 하면서 단합대회를 하면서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이번 주부터 이제 유년주일학교, 성경학교, 또 중고등부 단합대회, 다음 주가 되게 되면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의 수련회가 진행되고 우리 유치부가 또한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이 2박 3일 또는 1박 2일 또는 당일이지만 이것이 평상시에는 예배 시간이 1시간인데 여러분, 우리가 만일에 8시간만 모여도 이 교회에서 머물고 있는 시간이 여러분 다른 어떤 날보다 8배가 늘어나고 2박 3일을 한다라면은 여러분, 이건 굉장히 학생들에게 하나님을 잘 가르치는 교육이기 때문에 여름 성경학교 또한 수련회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농사로 치게 되면 이것은 아주 이 어린 영혼들을 살리는 굉장히 큰 이 영혼을 추수하는 잔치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교육을 잘못 시키게 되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있었던 이 매스컴에서 방영된 실화인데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프랑스 한 도시에 그 체프라는 그 시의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대전시에 시의원이 있고 우리 군에도 군의원이 있죠. 근데 시의원인데 시민들을 위한다는 명문 아래 그 허름한 달동네를 갖다가 이제 재개발을 했습니다. 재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지어야 되겠죠.
근데 재개발 사업을 추진했는데, 근데 문제가 지역 주민들에게는 엄청난 손해를 끼치고 이 그 부동산 업자들에게는 큰 이익을 취하고 자기가 실리를 챙기는 이런 엉뚱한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체프라는 이 시의원을 갖다가 막 사람들이 야유를 합니다. 어떻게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뽑아줬더니 어떻게 부동산 업자들만, 건축업자들만 배불리게 하냐면서 사람들이 데모를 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체프라는 사람만 나타나면 손가락질하고 사람들이 항의를 하니까 이 사람이 자기 방어를 위해서 다닐 때는 뭐냐면 잘 훈련된 이 세퍼트를 하나 몰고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laughs> 누가 달려들면은 개한테 이제 방어를 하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권총도 차고 있고 수류탄도 차고 있었습니다. 아주 이 시의원이 죽기 살기로 이제 뭐냐면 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이제 산책을 하는데 이 개랑 같이 산책을 하는데 젊은 청년이 다가와 가지고 체프 의원에게 항의를 하는 겁니다. 왜 당신은 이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잘 살게 하기를 커녕 부동산 업자들, 건축업자들 뒤를 봐주냐? 도대체 당신은 정체가 뭐냐라고 막 멱살을 잡고 싸움을 하니까 이 사람이 주머니에 뭘 넣냐면 수류탄을 가지고 안전비를 품어가지고 죽여버린다 해가지고 팍 던져버렸습니다. 던졌는데 사람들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때 수류탄이 떨어지자마자 그 옆에 있던 잘 훈련된 이 세퍼트가 수류탄을 확 집어가지고 주인에게 오는 겁니다. 주인에게 와가지고 주인에게 안기니까 수류탄이 그만 터져서 시의원도 죽고 그 세퍼트도 죽었습니다. 평상시에 이 개를 주인이 공을 던집니다. 공을 던지면 공을 넙죽 받아가지고 <laughs> 주인에게 달려와서 그럼 주인은 잘했다라고 쓸어던지니까 지금 이 시의원이 수류탄을 던졌어요. 던졌는데 이것을 이 강아지는 주인이 그걸 물어오면 <laughs> 너무너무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수류탄을 딱 입에 물고 주인에게 안기는 그 순간에 뻥! 수류탄이 터지면서 이 의원도 죽고 그 다음에 개도 죽었다라는 이런 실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이 교육을 교육의 양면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한없이 좋은데 이 개같이 이 교육의 의미를 잘못 알아두게 되면은 결국은 주인도 죽고 자기도 죽는 이 교육의 양면성, 부정적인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교육을 잘 시켜야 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대충대충 아이들 성경 공부 시킨다고 이렇게 하고, 자기가 성경 실력이 없으니까 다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 이렇게 나름대로의 그 영적인 이 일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잘 훈련시켜야 되는데 정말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교육을 잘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사상가인 루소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느냐면, 교육의 목적은 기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만드는 것이다. 사람을 만드는 것이 교육의 목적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들 우리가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철부지 아이들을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공부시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밥은 이렇게 먹는 거다. 어르신들에게는 이렇게 공경하는 것이다. 또한 말을 할 때 반말하지 말고 존댓말을 하는 것이다. 질서를 지켜야 되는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다가 교육을 시키고 수양을 가리키고 극기 훈련을 시키면서 인간성 향상을 도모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사람의 교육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는 완벽한 사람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온전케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이 교육에다가 뭐랬냐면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이런 악한 존재들에게 그냥 악한 세상의 교육만 시키면 여러분 이게 안 되는 것이고, 여기에다가 뭐라냐면 하나님의 성령을 가르쳐야 되는데, 성령이 임하는 교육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했죠. 바로 이 감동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으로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가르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밀 브루너라는 유명한 이 성경 교육학자가 신학자이기도 하고 이 교육학자인 이 에밀 브루너라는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했습니다. 기독교 교육의 목적이 뭐냐? 교회 교육의 목적이 뭐냐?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성장시키는 것이다. 사람 안에 어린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 그 안을 보게 되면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정직한 마음도 있고 진실하게 살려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들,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데 그 형상을 성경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향상시키는 것, 이것이 교회 교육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교육을 잘 시키게 되면 주일학교 유치부 교육을 주일학교 유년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또한 교회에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잘 교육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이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철부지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점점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 교회 교육의 중요한 목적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차곡차곡 이 기도와 사랑과 정성으로 말씀을 가르쳐가지고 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린 유치부든지 유년주일학교든지 중고등부 청년이든지 장년부든지 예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만드는 것이 교회 교육의 목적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간단하게지만 교회 교육에서 성경 교육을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교회가 부흥될 것인가, 요거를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래 하면 뭐가 되죠? 졸리죠. 따라합시다. 오래 하면 졸리니까 목사님 일찍 끝내주세요. 아멘. 제가 아멘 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이 성경 교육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된 책이기 때문에 성경을 교육하면은 우리가 이 유치부든지 유년주일학교든지 중고등부 청년부든지 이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데, 그리고 교회가 부흥하는데, 성경 교육의 유익이 뭐냐면 첫째, 이 말씀은 교훈을 줍니다. 교훈. 여러분 요새 교훈 받기 좋아합니까? 싫습니까? 목사님이 여러분들한테 11조 좀 개인적으로 강대상에서 안 하고 개인적으로 만나가지고 장로님 11조 정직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삐질까 안 삐질까? 엄청 삐질 거예요. 다음에 당회할 때 어떻게 하면 목사님을 탄핵시킬까? 그 생각할 거란 말이죠. 그죠? 개인적으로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 찾아가가지고 장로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제가 장로님 명단을 쫙 보게 되면, 헌금 명단을 보게 되면 좀 짝퉁 같은데 좀 정직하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떨까요? 삐죠. 목사님 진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하면서 제가 가르치면 싫어해요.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싫어. 당연히 해야 되는데, 목사로서 해야 될 말인데 싫단 말이죠. 근데 이 강대상에서 성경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11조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올까요? 나올까요? 성경 교육을 11조를 안 하게 되면 이 사람 도둑놈이라는 말이 있을까 없을까? 있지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도둑놈이다 그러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안 좋아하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 뭐냐면 교훈이에요. 교훈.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작년에 제가 목회자 수련회 가가지고 그 강사 목사님이 간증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 미국에 오신 목사님인데 간증을 하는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재밌는 얘기인데, 한 여성도가 이 자기 교회 젊은 예쁜 청년인데 신앙도 좋은 청년이고 찬양대도 하고 주일학교 했던 교사인데 결혼을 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예요. 이거 처녀들의 신앙은 짝퉁이에요. 아주 그냥 학생 때 청년 때는 엄청 열심히 하는데 교회 결혼할 때 보게 되면 이거 지 눈에 맞는 대로 가는 거지 믿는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이 갔는데 누구한테 갔냐면 원불교 집안, 원불교 남편이랑 결혼했어. 그래가지고 결혼했는데 그 목사님 기가 막히죠. 뭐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찬양대에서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막 찬양단에서 열심히 하던 찬양대 결혼하다 막상 결혼하니까 원불교 집안이랑 결혼하네. 와, 배신감을 느꼈어. 배신감 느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남편이 유학을 가니까 돈 많으니까 이제 따라갔겠죠. 그러니까 막 결혼했겠지. 그러니까 미국 유학 가는데 이 여자도 같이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근데 아이를 낳아가지고 아이가 5살인데 애를 갖다가 미국에 있는 그냥 세상 교육을 시키는 대로 가는, 이 엄마가 이제 주일학교 교육을 했으니까 교사했었고 찬양대였었고 그래서 성경 말씀 배웠으니까, 야, 우리 딸내미는 저 세상 사람들이 가르치는 그런 유치원을, 일반 유치원을 가르치지 말고 혹시 교회에서 하는 이 선교원 같은 것이 없을까라고 찾았는데 그 동네가 없으니까 조금 떨어지는 데 있으니까 거기다가 우리 딸을 선교원에다가 넣었어요. 그러니까 선교원에 가면 뭘 배우죠? 뭐 예수님 찬양 배우고 밥 먹을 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라고 밥을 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하고, 또 우리 엄마 아버지 믿지 않는 아버지 구원시켜주라, 그런 막 성경 말씀을 교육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 유치원 교육이 굉장히, 영아부 유치부 교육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어린아이가 선교원을 보냈는데 선교원에 갔는데 이 어린아이가 아주 그냥 아무도 모르죠. 근데 이 선교원에서 말씀을 잘 배웠어요. 그럼 어느 날 이 어린아이가 밥을 먹는데, 아빠 엄마 제가 오늘 기도하면 안 될까? 그래가지고 이 아빠가 보니까 또 원불교에 있는 아빠가 그래 기도해. 얼마나 귀엽습니까? 자기 딸이 아빠 엄마 내가 기도할게요. 그러니까 그래 네가 해라. 엄마도 그래 해라 했는데 이 아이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기도를 탁 하는데 아빠가 허락을 했죠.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빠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지옥 가요. 지옥 가는데 너무 불쌍해요. <laughs> 막 울면서 막 애가 막, 아버지가, 우리 아빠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요 지옥 가는데, 막 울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셔서 천국 가게 해주세요. 훌쩍훌쩍 훌쩍훌쩍 하면서 막 애가 울면서 막 우리 아버지 구원시켜 주세요. 예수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면서 막 울면서 기도하니까 이 아버지가 눈물 흘리면서 그래 알았어. 이 아이가 그렇게 기도하니까 감동이 된 거예요. 감동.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서 이 아버지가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아이를 붙들고, 그래 네가 그렇게 소원이라면 우리 딸임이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는데 내가 네 소원을 못 들어주겠냐. 그래서 이 아버지가 예수를 믿었어요. 원불교로 시집간 교회 처녀가 드디어 열매를 거뒀어. 근데 이 아버지가 이 교회를 등록했는데 거기서 또 은혜를 받아가지고 막 은혜 충만해가지고 우리 시골에 계신 전북 익산에 있는 우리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원불교에 빠져가지고 이거 지옥 간다고 생각하니까 이 아버지가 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 국제전화를 했어. 아버지 왜냐? 잘 있냐? 그러니까 예, 잘 있고요. 네 딸도 잘 있냐? 네, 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근데 집안에 큰 일이 생겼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꼭 오셔야 되겠습니다. 무슨 일이냐? 전화로 하면 안 되냐? 안 됩니다. 오셔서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기가 막힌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어머니가 전북 익산에서 돈 많은 부자니까 비행기 타고 막 달려왔어요. 얘 애들 도대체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말도 못하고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급히 달려오라 하느냐. 그래가지고 이 원불교 시아버지 시어머니, 어린아이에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미국으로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가 거실에 다 앉았더니 이 아들이 무릎을 꿇고 얘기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사실 제가 아버님 어머님한테 꼭 중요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우리 딸내미가 유치원을 갔는데 거기서 기독교 유치원인데 갔더니 거기서 이 기도를 배웠는데 기도를 시켰더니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대요. 엉엉 울면서 기도하는 걸 보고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를 다녔더니 정말 교회라는 곳에 가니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합니다. 정말 내 인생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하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지옥 갑니다. 불구덩이에 들어갑니다. 저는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예수 믿고 저희들과 같이 교회 다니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아들이 눈물 글썽글썽하면서 간절하게 얘기하고 딸내미, 손녀가 할아버지 예수 믿으세요라고 하니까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글썽 흘리면서 그래 너희들이. <laughs> 그래서 여러분 자식 이기는 부모 봤어요? 없어요. 이 할아버지 할머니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었다라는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한 명을 교육했더니 유치원에서 선교원에서 어린아이에게 기도 하나 가르쳤더니 그 기도가 아버지 구원시키고 믿음 없는 어머니 다시 회복시키시고 시어머니 시아버지까지 예수 믿게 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펼쳐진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이다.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천국 가게 된다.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는다. 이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교훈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라. 예수 믿어야 된다. 착하게 살아야 된다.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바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 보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말하는 것이 달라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성경을 읽으면 이런 교훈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이 가득 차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성경 교육을 하게 되면 책망을 합니다. 따라합시다. 성경은 나를 책망합니다. 우리를 책망해요. 나를 책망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보니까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내 마음과 생각의 뜻을 감찰하나니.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단 말이죠. 아무리 여러분들이 겉으로 양복을 입고 아무리 멋있는 옷차림을 하고 선한 모습을 하고 있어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의 심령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여러분들의 중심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 읽다가 여러분 읽다가 찔끔찔끔 막 찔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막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팍팍 찔리지 않습니까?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에 실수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가지고 아, 내가 말이 너무 거칠구나, 내 말이 은혜롭지 못하구나, 늘 불평불만한 말이구나, 내 말이 잘못됐구나. 또한 여러분들이 베풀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누고 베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래, 내가 너무 욕심부리고 있구나, 그래, 나누자, 베풀자. 사랑하지 못하고 매일 미워하고 원망하고 투덜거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내가 책망을 받는 거예요. 책망. 책망이 있어야 돼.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들 마음에 찔림이 있으면, 마음에 찔끔찔끔 마음속에 뭐가 이건 안 되는데라고 마음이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칼로 막 쏘시는 겁니다. 야, 아무개 장로야, 아무개 권사야, 아무개 집사야, 아무개 목사야, 정신 차려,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하면서 뭐야, 우리에게 책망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교육을 듣게 되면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 여러분 잘못되게 살아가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면 책망하는 겁니다. 저도 학생 시절을 보냈죠. 성경을 막 읽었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성경을 읽다가 너무 무서워. 그래가지고 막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막 성경을 읽다가 막 울고 그랬어요. 회개하느라고. 이런 역사가 있단 말이죠. 뭔가 하나님 말씀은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 여러분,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기까지 하면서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은 여러분 딱딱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찔림 받을 때, 아, 이것은 내가 고쳐야 되는구나, 주님이 나를 책망하시구나. 책망하실 때 여러분 깨끗하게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물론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는 사람들은 뭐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도 감동이 없고 아무리 찔림을 얘기를 해도 전혀 감동이 없는 사람들은 버림받은 사람이지만 말씀을 읽을 때 어딘가 모르게 양심의 가책이 느끼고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고 도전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찔려 여러분들의 관절과 심령과 여러분들의 삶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책망입니다. 세 번째, 빨리 이제 벌써 설교 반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 교육은 또 뭐냐면 우리를 의로 교육하기다. 우리를 바르게 한다. 바르게. 따합시다. 성경은 나를 바르게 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교훈하기도 하죠. 성경은 우리를 교훈을 따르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이 책망하죠. 교훈을 줬는데 교훈을 따르지 못하면 책망을 합니다. 근데 책망을 하는데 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바르게 살아가도록. 고추나무, 여러분, 고추나무 지지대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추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바르게 세우려고 애를 쓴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바르게 한다는 말은 뭐냐면 그 헬라어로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에파노르도신 이런 말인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추를 바로 세운다. 추를 바로 세운다. 쉽게 하면 김희주 장로님 잘 들으세요. 고추나무 <laughs> 지지대를 바로 세워준다. 아까 뭐 보니까 고진서 장로님 그러시죠? 뭐 고추가 뭐 창구에 엄청나게 열렸대요. 근데 여러분, 고추가 많이 열렸으면 지지대를 바로 세워줘야 돼요. 바로 세우려고. 마찬가지로 뭐예요? 바로 세운다라는 것은 이 고추나무 지지대를 세워주듯이 추를 바로 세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꾸만 넘어집니다. 실수합니다. 헛길로 갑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는데 이때 우리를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인도하셔요. 올바른 길. 그래서 성경을 교육하고 성경을 교육하다 보면 지혜가 생기죠. 그럼 이 지혜가 우리를 성경을 통한 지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는 것이 뭐냐? 바로 이 성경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 특별히 우리 아이들에게 유치부, 유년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에게 여러분 예민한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교육시키게 되면 아이들이 실족하지 않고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아이들을 인도하기 때문에 성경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봅시다. 할 말은 많은데 제가 적어온 것은 엄청나게 많은데 근데 지금 벌써 졸리려고 뭐 눈을 계속 다 까고 막 이렇게 흔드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제가 보기에 너무 안쓰러워. 제가 경험해봤으니까 제가 여기 앞에 앉아가지고 막 설교 듣다 뭐 졸려가지고 그런데 제가 봐도 너무 안쓰러워. 근데 여러분들 보니까 졸리게 한 사람은 목사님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제가 안 되겠어요. 빨리 끝내야 되겠어요. 성경 교육은 뭐예요? 의로 교육한다. 따라합시다. 성경 교육은 의로 교육한다. 의로 교육해요. 여러분, 교육하다는 단어의 원래 뜻은 양육하다, 어린아이를 자라게 한다, 갓난아이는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다. 의로 교육한다. 의로 교육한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듯이 우리를 자꾸만 잘못된 길이 무엇인지 의로운 길이 무엇인지 자꾸만 아이들에게 뭘 먹입니까? 바른 길을 가르쳐주면서 신령한 젖을 자꾸만 먹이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른 길을 걷게 합니다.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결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주일학교 유치부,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 교사들 어떻게 될까요? 1번 그냥 대충 때우자. 2번 심혈을 기울여서 어린 생명들 말씀으로 잘 지도하자. 몇 번? 2번 큰 소리로 2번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았어요. 여러분들 정말로 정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교사들만 고생하라고 얘기하지 맙시다. 따라합시다. 교사만 봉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교사들 너무너무 고생해요. 막 교사들이 짜증을 낼 때가 있어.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교사들이 아무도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교사들 너무 힘들으니까 한 2, 3년 있으면 그만두려고 그래. 왜 그러냐면 힘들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이 주일학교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주일학교 교사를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1번 관심 없다. 2번 관심을 두자. 예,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관심을 두고 기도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협력하고, 그리고 또 뭐 이명장 잘 아시는데 차량 봉사할 때 내가 해줄게요. 여러분, 차 아이들 데려오는데 예전 같았으면 지가 걸어오라고, 어떤 사람 그래요. 지가 걸어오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옛날 30년 전 얘기하지 마시고 요즘 애들은 안 걸으려고 그래요. 지 놀러 갈 때는 걸어가는데 교회 올 때는 타고 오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아이들에게 좀 차량으로 좀 뭐 여성들도 차 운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남자들만 괴롭히지 말고 여성들도 좀 시간 나시면 여러분 차를 가지고 아이들 좀 데려다 주고 또 관심도 주고 좀 아이들 아이스크림도 사다 주고 여러분들 좀 아이들에게 좀 깊은 관심과 사랑을 쏟아주게 되면 주일학교 교사들이 더 열심히 힘이 나서 열심히 할 겁니다. 우리 교회 주일학교가 살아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